기울이다, 경사지게 하다.
Tilt.
부피가 큰, 거대한.
Bulky.
부산물, 부차적 결과.
Byproduct.
조직, 결, 감촉.
Texture.
요람, 유아용 침대.
Cradle.
꽉 잡다, 부여잡다.
Clutch.
임차인, 차용자, 소작인.
Tenant.
동시에 존재하다, 공존하다.
Coexist.
말에, 언어에.
Verbal.
절연 단열, 방음하다, 고립시키다.
Insulate.
위로하다, 힘내게 하다.
Console.
잘 처리하다.
Cope.
금기, 금기에.
Taboo.
국내에, 가정 내에, 동물이 길든.
Domestic.
산산이 부수다, 파괴하다.
Shatter.
떼, 모이다, 떼를 지어가다.
Flock.
표준, 기준, 척도.
Criterion.
부족액, 적자.
Deficit.
대야, 세면대.
Basin.
고리, 올가미, 고리로 만들다.
Loop.
특별한 요리법.
Cuisine.
흩어지게 하다, 분산시키다, 부리다.
Disperse.
다듬다, 잘 정돈된, 정돈된 상태.
Trim.
평행의, 유사, 무엇 무엇과 유사하다.
Parallel.
출몰하다, 끊임없이 떠오르다, 자주 가는 곳.
Haunt.
동기, 이익, 목적.
Sake.
타고난, 선천적인.
Inborn.
격노, 분노, 격노하다.
Rage.